안녕하세요. 통합적 치유 세미나입니다. 오늘은 사 주차 통치와 유전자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종종 이런 말을 듣습니다. 그건 유전이야. 혹은 너는 내 부모님을 닮아서 어쩔 수 없어. 우리는 마치 유전자가 우리의 운명을 백 퍼센트 결정하는 절대적인 프로그램이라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강의를 통해 우리는 이 오래된 잘못된 신념을 바꿀 것입니다. 최신 과학 이론인 후성유전학은 우리의 건강, 질병, 그리고 심지어 우리의 운명까지도 고정된 DNA 서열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생활습관, 그리고 우리가 받는 외부 신호에 의해 끊임없이 조절되고 변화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본 강의는 다섯 가지 주제로 구성됩니다. 일. 유전자란 무엇인가? 이. 후성유전학 유전자는 운명이 아니다. 삼. 유전자는 외부 환경, 음식, 운동에 반응한다. 사. 유전자는 마음에 반응한다. 오. 유전자는 초자연적인 신호에 반응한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 안에 있는 생명의 프로그램을 이해하고 스스로 건강과 치유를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일. 유전자란 무엇인가? 먼저 유전자의 본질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을 최첨단 스마트폰에 비유해 볼까요? 스마트폰이 작동하려면 네 가지 요소가 꼭 필요합니다. 전화기, 전기, 앱, 그리고 와이파이입니다. 사람도 생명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물리적인 육체, 음식을 통한 에너지, 유전자를 통한 정보, 그리고 초자연적인 생명신호입니다. 스마트폰 본체는 우리의 몸이고 전기는 에너지에 비유됩니다. 그렇다면 복잡한 기능을 수행하는 앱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몸을 구성하는 유전자입니다. 그리고 이 앱을 활성화시키는 와이파이는 우리가 받는 외부 생명 신호입니다. 성경 시편 백삼십구 편은 우리를 지으신 것이 심히 기묘하심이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형질을 책에 기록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여기서 책이 무엇일까요? 유전자는 아데닌, 티민, 구아닌, 시토신 네 종류의 DNA 염기로 구성된 하나의 문장이며, 염색체는 정보를 기록한 책이며, 염색체들의 조합은 마치 사람 안에 있는 하나의 도서관과 같습니다. 문자와 문장은 뜻을 전달합니다. 유전자는 창조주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원래 창조주가 만든 이 프로그램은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하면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분리되었고 그 결과 생명과 관련된 유전자들이 꺼지고 변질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희망의 메시지는 유전자는 변질되었을지라도 다시 복구될 수 있는 조립식 구조라는 사실입니다. 이. 후성유전학 유전자는 운명이 아니다. 우리의 몸은 육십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포 속에는 유전자가 들어있고 이 유전자는 생명활동을 통제하는 생명 프로그램입니다. 유전자가 우리의 질병과 건강을 결정합니다. 미국 여배우 안젤리나 졸리의 선제적 절제 수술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직 병이 생기지도 않았는데 그녀는 왜 유방과 난소절제 수술을 했을까요? 그녀의 가족들은 선천적으로 유방암과 난소암 유전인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암의 발현을 막기 위하여 선제적으로 유방과 난소를 절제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의 선택은 과연 올바른 것이었을까요? 그녀의 생각은 유전자는 운명이다 라는 전통적인 유전학에 근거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후성 유전학은 생물학계를 뒤흔든 혁명이었습니다. 전통 유전학이 DNA 염기 서열 자체가 운명을 결정한다고 보았다면 후성 유전학은 DNA 염기 서열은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유전자의 발현이나 기능이 변화하는 현상을 연구합니다. 즉 유전자 자체는 그대로인데 유전자의 스위치가 켜지거나 꺼지는 현상이죠. 안젤리나 졸리의 사례처럼 유방암 유전자를 물려받았을지라도 질병 유전자가 발현하지 않도록 통제할 수 있습니다. 후성 유전학은 유전자는 물려받지만 그 유전자의 기능은 내가 조절할 수 있다라고 선언합니다. 몇 가지 과학적 연구를 살펴보겠습니다. 각각 미국과 호주로 입양된 쌍둥이 자매가 있었습니다. 이들을 추적 연구한 결과 미국으로 입양된 여자아이는 사십 세부터 고혈압과 당뇨병으로 고생을 했습니다. 반면 호주로 입양된 아이는 팔십 세가 되어서도 고혈압과 당뇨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이유는 미국으로 입양된 아이의 부모는 육식과 패스트푸드 중심의 식생활을 했고 호주로 입양된 아이의 부모는 곡식과 채식 위주의 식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릭과 빌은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일란성 쌍둥이들은 보통 동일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백 퍼센트 동일한 디엔에이를 가진 일란성 쌍둥이도 나이가 들면서 건강 상태가 달라집니다. 세포 노화의 지표인 텔로미어 길이를 측정했을 때 릭은 텔로미어 나이가 칠십 세였고 빌은 사십일 점 오 세로 극명하게 차이가 났습니다. 빌은 건강한 식생활과 운동을 했고 릭은 불규칙한 생활과 운동을 싫어했습니다. 유전자는 같지만 그 기능의 발현은 생활 습관에 따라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번에는 아구티쥐 실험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랜디 저틀 박사의 아구티쥐 실험입니다. 쥐들에게 모두 비만 유전자를 세포에게 착상한 후에 인공수정을 해서 새끼를 갖게 했습니다. 아구티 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고 먹이를 다르게 주었습니다. 한 그룹은 엽산, 비타민 비십이 등 메틸기 공급원이 풍부한 음식을 주었습니다. 다른 그룹은 인스턴트 먹이를 주었습니다. 그 결과 건강한 식사를 한 그룹에서는 갈색의 날씬한 쥐들이 더 많이 태어났고 인스턴트 먹이로 식사를 한 그룹에서는 비만한 새끼들이 더 많이 태어났습니다. 이는 유전자는 물려받지만 생활 습관에 따라서 그 기능이 켜지기도 하고 꺼지기도 한다는 사실을 실험적으로 뒷받침합니다. 유전자와 질병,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 유전자 때문입니다. 유전자의 구조가 변질되었거나 건강 유전자의 기능이 꺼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질병은 유전자 구조 변질보다 유전자의 기능이 꺼져서 생긴 후천적인 이유가 훨씬 많습니다. 동맥경화는 에이치디엘이라는 자연치유물질 생산 유전자가 꺼지면 생깁니다. 우울증은 엔도르핀, 세로토닌 호르몬을 생산하는 유전자들이 꺼지면 생깁니다. 불면증은 멜라토닌을 생성하는 유전자가 꺼져 있기 때문입니다. 기관지, 천식, 아토피, 알레르기 등도 면역물질 생산 유전자가 꺼지면 생깁니다. 비만은 체중 조절 호르몬인 렙틴의 생산 유전자가 꺼졌기 때문입니다. 중풍 후에 뇌세포도 재생될 수 있다는 사실이 최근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뇌 속에도 줄기세포가 존재하는데 이것을 촉진하는 유전자가 켜지면 뇌세포도 재생됩니다. 자연치유 현상. 우리 몸의 세포 속에는 자연치유 프로그램이 입력되어 있습니다. 암세포가 생기면 면역 시스템이 신호를 보내 자연 항암제를 생산하는 유전자를 켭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나 나쁜 습관으로 이 유전자가 꺼지면 치유물질 생산이 중단되어 병에 걸립니다. 문제는 암세포가 아니라 유전자를 복구하는 면역 시스템이 비활성화되었기 때문입니다. 후성 유전학적 관점에서는 불치병이란 없으며 꺼진 유전자 스위치를 다시 켤 수 있는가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유전자가 외부 신호에 반응하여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놀라운 실례가 있습니다. 바로 사막 다람쥐와 방울뱀의 사례입니다. 사이언스 뉴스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호에 놀라운 사막 다람쥐에 대한 기사가 실렸습니다. 사막에 사는 다람쥐가 방울뱀을 물려고 달려들자 방울뱀이 놀라 도망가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 다람쥐는 새끼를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새끼를 보호하기 위하여 자신의 유전자 발현을 조절한 것입니다. 이처럼 유전자는 고정된 설계도가 아니라 환경과 생존을 위한 신호에 역동적으로 반응하며 변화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우리 몸에 질병이 있든 없든 우리가 어떤 환경과 어떤 신호를 주느냐에 따라 꺼져 있던 생명과 치유 유전자를 다시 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의 유전자 스위치를 켜고 끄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유전자를 움직이는 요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는 음식과 운동, 생활환경 등 물질적 요소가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끼칩니다. 둘째는 혼적인 요소, 즉 생각과 감정, 마음의 선택이 유전자 스위치를 조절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외부에서 초자연적인 신호, 즉 영적 신호가 유전자 발현을 조절합니다. 삼. 유전자는 음식과 운동에 반응한다. 생활습관의 중요성. 캐나다 보건부의 라론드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의 건강을 결정하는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의료 서비스 팔 퍼센트, 유전적 요인 이십 퍼센트, 환경적 요인 이십 퍼센트, 개인의 생활습관 오십일 퍼센트. 보고서에 의하면 개인의 생활습관이 오십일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유전적 요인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유전자를 조절하는 물질을 후성 유전체라고 합니다. 후성 유전체는 DNA 위에 모자처럼 붙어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는 물질이며 특히 메틸기와 아세틸기가 유전자 스위치를 끄고 켭니다. 우리의 환경, 나이, 그리고 음식과 운동이 이 후성 유전체를 조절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음식과 유전자 스위치. 음식이 유전자를 통제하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메틸기 공급입니다. 엽산, 비타민 비십이 등 메틸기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암 유전자의 메틸화 off를 촉진하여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족하면 암 유발 위험이 높아집니다. 둘째, 유전자 발현 방해 물질의 차단입니다. 가공식품, 식품 첨가물은 유전자 발현을 방해하여 안 좋은 유전자만 켜지게 만들고 노화와 만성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운동 역시 강력한 후성 유전학적 치료제입니다. 유산소, 근력, 스트레칭 운동은 DNA 메틸화가 정상적으로 조절되도록 돕습니다. 생활환경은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회적, 정치적, 경제적 스트레스는 후성 유전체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클린턴 대통령의 주치의였던 닥터 딘 오니시 박사는 생활습관 변화만으로 유전자를 바꿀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프로그램 저지방 식단, 운동, 스트레스 관리, 사회적 지지를 실천한 전립선암 환자들은 암세포 성장을 촉진하는 유전자는 꺼지고 항암 유전자는 켜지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특히 노화를 되돌리는 효소인 텔로머라아제 활동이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는 올바른 생활 습관이 노화까지도 조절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가 환자들에게 처방한 것은 네 가지였습니다. 통곡물과 채소, 과일과 견과류 위주의 식사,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하루 한 시간 명상하기, 주 일 회 담당 의사와 상담하기였습니다. 암 환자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야생돼지와 집돼지 이야기입니다. 집돼지는 야생돼지의 유전자가 변형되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야생돼지가 집돼지로 변하는 것이 빠를까요? 아니면 집돼지가 야생돼지로 돌아가는 것이 빠를까요? 집돼지가 야생돼지로 돌아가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연구 보고에 따르면 삼, 사 세대 만에 집돼지는 야생돼지의 어금니를 갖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형되는 것이 빠를까요? 아니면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돌아가는 것이 빠를까요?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회복되는 것이 빠릅니다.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바뀌는 데는 적어도 십 년 이상의 세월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회복되는 것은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생활습관과 환경을 통하여 암은 빠르게 자연치유될 수 있습니다.